요즘 시멘트 업체에서는 유연탄 대신에 폐기물을 연료로 사용합니다. 단양을 비롯해 시멘트 공장에 밀집해 있는 여섯 개 시군이 이 폐기물 반입세 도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. 시멘트세 도입이 지지부진하자 우회 전략을 찾은 것으로 보입니다. 보도에 조진영 기자입니다.
시멘트 일 톤당 천 원씩 지방세를 부과해 공장 주변 지역을 위해 사용하자는 이른바 시멘트세 법안. 시멘트 업계 반대로 팔 년째 국회 문턱을 넘지 못하고 있습니다. 이에 단양과 제천 등 여섯 개 지자체가 폐기물 반입세 도입을 추진하겠다고 나섰습니다. 시멘트 공장에 폐기물을 버리는 업체에서 쓰레기 일 킬로그램당 십 원의 세금을 걷겠다는 내용입니다.
시멘트 업체에서 내는 게 아니라 원인자들이 내는 그 세금이기 때문에 시멘트 업계도 재정적 압박이 좀 덜하고.
현행법은 쓰레기를 소각하거나 매립할 때 폐기물 처분 부담금을 부과합니다. 하지만 시멘트 공장에서 소각되는 쓰레기는 재활용 연료로 분류돼 부담금을 내지 않습니다. 지자체들은 폐기물 반입세를 도입하면 과세 사각지대 해소는 물론 그동안 추진해온 시멘트세의 두 배 가까운 세수를 확보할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.
구백오만 톤을 킬로그램당 십 원으로 과세한다면 구백오억 원이 과세가 되어질 거고요.
지역 주민들은 취지에 공감하면서도 폐기물 반입량과 오염물질 배출 규제가 우선이라고 강조합니다.
단순히 돈을 받고 반입하는 물량을 풀어준다. 이걸로는 절대 진행돼서는 안 된다.
지난달부터 논의를 시작한 여섯 개 시군은 이달부터 지역구 국회의원을 설득하는 등 본격적으로 폐기물 반입세 도입에 나설 계획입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조진영입니다.